안녕하세요. 저희들은 공군사관학교 칠십삼 기 사 학년 류승빈 생도,
칠십삼 기 사 학년 김성은 생도입니다. 오늘 저희는 여러분들에게 이천이십오 학년도 제칠십칠 기 공군사관생도 모집요강의 주요 내용과 변경사항을 안내해드리고자 합니다.
이 영상이 공군사관학교를 지원하고자 하는 수험생 여러분께 많은 도움이 되시기를 바라며 지금부터 안내를 시작하겠습니다. 제칠십칠 기 공군사관생도 모집 정원은 이백삼십오 명입니다. 모집 단위별 선발 인원을 보면 남자 인문계열은 육십 명, 남자 자연계열은 백삼십구 명을 선발하며 여자 인문계열은 열여섯 명, 여자 자연계열은 스무 명을 선발합니다. 지원 자격으로는 대한민국 국적을 가진 미혼 남녀 중 이천사 년 일월 이일부터 이천팔 년 일월 일일까지 출생한 사람을 대상으로 하며 제대 군인의 경우 복무기간에 따라 입학 연령이 일에서 삼 세까지 연장됩니다. 다음은 선발 주요 일정입니다. 원서 접수는 유월 십사일부터 이십사일까지 십일 일간 인터넷으로 접수합니다. 일 차 시험은 국어, 영어, 수학 세 과목으로 출제되는데요. 칠월 이십칠일 토요일 전국 열네 개 시험장에서 진행됩니다. 일 차 시험 이후엔 수험생이 성적 확인과 지원 확정을 진행한 후 합격자 발표가 납니다. 이 차 시험으로 신체검사, 체력검정, 면접을 응시하게 되며 팔월 이십육일부터 시월 십일일까지 개인별 일박 이일 일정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최종 합격자는 십일월 팔일 우선 선발과 십이월 십삼일 종합선발로 발표합니다. 이후 약 사 주간의 성무 기초훈련을 수료하면 당당한 공군사관생도로 입학하게 됩니다.
다음으로는 유의사항 세 가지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중요한 부분이니 집중해주세요. 첫 번째 유의사항은 원서 접수 시 응시계열 선택입니다. 수험생께서 선택한 응시계열은 일 차 시험과 수능시험에서도 일치해야 하며 일치하지 않을 경우 불합격 처리됩니다. 또한 응시계열은 사관학교 입학 후 전공 선택에도 연계되므로 신중하게 선택해야 합니다. 두 번째 유의사항은 지원 확정제 운영입니다.
일 차 시험 이후 팔월 이일 오전 열 시부터 팔월 오일 오후 열두 시까지 유에이 어플라이 홈페이지에서 성적 확인을 한 후 꼭 지원 확정을 시행해야 이 차 시험 지원이 가능합니다. 세 번째 유의사항은 수시 지원 횟수 미포함입니다. 공군사관학교는 특별법에 의해 설치된 대학이므로 수험생의 수시 지원 횟수에 포함되지 않습니다. 또한 일반 대학과 동시 합격이 가능한데요. 단 공군사관학교 입학일 이전에 다른 대학 등록을 취소하거나 퇴학해야 하며 그렇지 않을 경우 공군사관학교 입학이 취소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이천이십오 학년도 제칠십칠 기 공군사관생도 모집 요강의 주요 내용과 변경사항을 설명해 드렸습니다. 모집 요강의 자세한 내용은 공군사관학교 입학 안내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입학 안내 홈페이지에서는 입시 상담 게시판을 통해 온라인 상담을 운영하고 있으며 전화 상담도 운영하고 있으니 참고 바랍니다.
미래 항공우주 시대를 이끌어갈 새로운 공군사관생도의 탄생을 기원하며 하늘과 우주를 향한 여러분들의 빛나는 꿈을 응원합니다.
미래의 칠십칠 기 사관생도 여러분, 화이팅!
미래의